안녕하십니까, Vector입니다. 지금 시간은 9월 30일 오전 6시 11분입니다. 우선 제가 주말에 추가적으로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 자료를 보고 설명을 드렸고요. 10월 달에는 조금 많이 변동성이 심해집니다. 어떤 내용이 있냐면, 제가 주말에는 그거 조정이 단기성으로 올 것이다. 한 2영업일에서 3영업일 정도 조정이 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나 여러분, 큰 그림으로 월봉 개념으로 보면 무엇이 트리거 될지 대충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아요. 이제는 단기적으로는 한 일주일 정도 보면 한 2에서 조정이 길게 오면 2영업일, 아니 3영업일, 조정이 짧게 오면 2영업일 이렇게 올 것이고, 그리고 나서 아마 10월 언젠가 되면 본격적인 조정이 진행이 될 겁니다. 본격적인. 지금 조정은 약간 조정. 90도로 우리가 생각하는 이렇게 주가 퍽 꼬라박는 그 조정은 반등 없이 그냥 계속 하락하는 그 조정은 10월 언제가 될 것이다. 10월 언젠가. 아직 그건 10월달 돼봐야 알아요. 10월달. 근데 대충은 알 것 같아요. 모건스탠리 자료 보니까 대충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 쪽 파업 관련도 지금 데이터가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핵심은 9월 30일인 오늘까지 미국 파업이 끝났다. 뭐 노사 협상했다. 이 뉴스가 안 나오면 10월 1일에는 하락할 확률이 높아요. 10월 1일에는. 경고했죠. 그래서 10월 달은 대통령 선거에를 따지더라도 9월 달에는 오히려 좋고요. 10월 달에는 하락폭이 큽니다. 월봉 개념으로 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주봉을 보면 하락폭이 생각보다 작을 거예요. 말아 올린다는 거죠, 어느 정도. 근데 월봉으로 보면 그 이야기가 다를 겁니다. 아시겠죠? 내 말을 명심을 해야 돼요. 내가 자세히 더 디테일하게 알려줄 필요는 없어요. 그냥 대충 큰 그림만 알려주는 거예요. 월봉으로 보면 9월 달보다 더 변동성이 심하고 하락폭이 클 겁니다. VIX 20은 그냥 찍는 날이 올 것이고, 단타로 해야 된다는 거죠. 저 같은 quant 투자자는 롱을 먹더라도 단타로 먹고 그 다음에 하락하는 어떤 그 트리거가 되면 그때 숏 잡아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큰 그림으로. 10월이 더 리스크가 큽니다. 9월이 오히려 리스크가 작고, 그 10월이 이제 시작됐어요.